첫 번째, 현타가 안 온다. 야간 근무자들은 출근을 할 때면 현타가 오곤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퇴근 후 웃으며 직장 동료들과 소주 한잔 하러 가거나 퇴근 버스, 퇴근 지하철을 타기 위해 발을 재촉하러 가는데 오직 나만 출근을 위해 회사로 향하는 그때 그 느낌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다들 웃는데 나만 울상인 느낌? 심지어 내가 다니는 회사에 야간 근무자가 소수면 현자 타임은 더 심해집니다. 대부분이 퇴근해서 회사에 없는데 홀로 남겨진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주 오 일 일근직으로 바꾸면서 그러한 현타는 싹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약속 잡기가 편하다. 교대 근무자는 야간 근무나 주말 근무가 잡혀있는 경우가 많아 친구와 약속을 잡거나 동호회 같은 커뮤니티 활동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저녁이나 주말에 약속을 많이 잡기 때문이죠. 또한 결혼식같이 필수로 참석해야 하는 약속은 주말에 걸리기 때문에 개인 연차를 써서 가야 하는 것도 애로사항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주 오 일 일근 근무로 바꾸고 나서는 평일, 주말 언제든 약속을 잡기가 상당히 편해졌고 덕분에 동호회 같은 커뮤니티 활동도 할 수 있게 되었죠. 세 번째, 건강에 좋다. 국제암연구소는 야간 근무를 이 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저 또한 야간 근무를 했을 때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아팠던 경험이 있었고 아침에 퇴근을 할 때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기도 했었죠. 그런데 주 오 일 일근직으로 바꾸고 나서는 이러한 증상들이 말끔히 사라졌습니다. 역시 사람은 밤에는 잠을 자야 하나 봅니다. 네 번째, 가정을 꾸리기 좋다. 교대 근무자도 물론 가정을 꾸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꾸리는 사람도 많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일근직보다는 자녀 양육이라든지 가정 내 역할 분담 등에서 교대 근무자가 일근직보다는 제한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아침에 아이 어린이집 등원이나 아이 밥을 차려주는 것 등 생활 패턴이 일정한 일근직이 교대 근무자보다는 배우자와 역할 분담을 하기가 더 좋죠. 또한 부모와 식사를 같이 하는 것이 아이의 정서와 신체 발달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아이와 더 많은 식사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도 일근직입니다. 야간 근무자가 가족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근직이 지각이나 조기 퇴근이 가능한 육아시간 같은 것도 교대 근무자보다 비교적 쓰기 더 쉽다는 것도 가정을 꾸리기 좋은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개발에 유리하다. 교대 근무자도 자기 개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은 의지의 영역이기 때문이죠. 휴일을 이용해서 자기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야간 근무 같은 경우 일이 여유가 있는 경우가 많아 휴식 시간을 이용해 자기 개발하면 됩니다. 하지만 자기 개발 역시 일근직보다는 제한이 되는 것이 사실이죠. 일근직은 업무가 끝나고 저녁은 온전히 자기 시간이라 자기 개발 시간을 안전하게 확보할 수 있고 거기에 더해 주말에도 쉬기 때문에 그날은 온전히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
또 주 칠 일 저녁에 시간이 남기 때문에 학원이나 야간 대학에도 진학이 가능하죠. 하지만 교대 근무자는 야간 근무가 있기 때문에 학원이나 야간 대학 등을 가는 것이 어렵고 휴일에는 전날 야간 근무로 몸이 지쳐있는 경우가 많아 자기 개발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일근직도 일을 하다 보면 피곤은 합니다만 야간 근무에 비할 바는 못 되죠.